안녕하세요. 호랭이 바둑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백으로 흑을 깔끔하게 잡는 문제입니다. 오늘 문제 굉장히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이고 또 사활 관련된 많은 수순들이 나오기 때문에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서 익혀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만큼은 혹시 이해가 안 되시면 한번 돌려보시는 걸 추천해요. 자, 먼저 가장 기본적으로 찌르는 수부터 볼게요. 이 흑은 무조건 막아야 되겠죠. 이때 젖혀가는 변화도를 보자면 이 호구치는 굉장히 좋은 수가 있습니다. 치중 가면 젖히고 이쪽과 이쪽, 이 양쪽이 맛보기로 흑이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젖혀갔을 때 호구치는 굉장히 좋은 수가 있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길 바라고, 이러면 백이 흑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두는 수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에 또 호구를 친다면 찔러가고 막으면 양단수로 흑이 잡히니까 이쪽으로 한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또 찔러가고, 이때 한 집을 만들면 이렇게 패를 만들겠다라는 생각 같아요. 하지만 이때 흑은 이때 호구를 치는 게 아니라 이때는 이렇게 이 급소를 먼저 두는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찔러가는 건 바로 두 집이 만들어지죠. 급소를 두는 수는 자, 여기에 공배가 하나 메꾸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막을 수가 있어서 흑이 살게 됩니다. 이쪽으로 쳐봤자 이렇게 흑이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3번으로 들어오는 수는 또 흑이 이 4번, 이 굉장히 좋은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살게 됩니다. 그나마 찌르고 났을 때 백이 둘 수 있는 최선은 이쪽으로 치중 가는 수예요. 자, 이 수 같은 경우에는 자, 만약에 이쪽으로 막게 된다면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또 이쪽으로 두는 순간 젖혀가고, 이 단수니까 여기를 또 막아야겠죠? 네, 이때 이렇게 하나 젖혀 이어주면 이쪽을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때 여기를 따야 되는데 따게 되면 이 자체로 귀곡사 형태가 돼서 흑이 잡히게 됩니다. 네, 이 형태는 흑이 잡히는 형태예요. 하나의 바둑의 규칙인데, 자, 그러면 흑이 자, 이렇게 두는 수가 아니라 이렇게 붙여가는 수가 있긴 해요. 그래서 이쪽으로 젖혀갔을 때 패가 만들어집니다. 네. 만약에 백이 이쪽을 그냥 두는 수는 이 귀에서 깔끔하게 집을 만들고 이 두 점을 제압해서 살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 이렇게 패를 만들어서 흑을 괴롭힐 수는 있지만, 자, 1번을 굳이 두지 않고 깔끔하게 흑을 잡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수는 실패가 됩니다. 그래서 1번으로 두는 수는 정답이 아니었고요. 자, 다음으로 생각되는 수는 그냥 이쪽으로 찔러오는 수가 먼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때도 아까처럼 이쪽을 응수하게 되면 들어오면 이렇게 깔끔하게 흑이 살게 되고, 치중 가면 맞고, 젖혀올 때 그냥 이렇게 꽉 막아서 이쪽으로 두게 된다면, 자, 이 수 굉장히 재미있는데 잘 보세요. 여길 있습니다. 따면 여기에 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양단수가 돼요. 그래서 흑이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1번으로 들어오는 수 또한 2번으로 흑이 응수하게 되면 흑이 살 수 있는 형태예요. 네, 흑 입장에선 굉장히 좋은 수죠. 자, 그러면 이쪽을 먼저 두는 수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이 수 굉장히 변화도가 많은데 흑이 이쪽을 붙여갑니다. 네. 결과적으로 애매하게 이쪽 찔러오거나 하면은 이쪽을 꽉 이어버려요. 이게 굉장히 재밌는 게 이 1번 돌이 잘 살아나갈 수가 없어요. 찔러오면 여길 막고, 찌르면 이쪽을 이어서, 따도 환격, 여기는 어차피 한 집이 있죠. 그래서 흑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찔러오는 수는 또 늘어서 안 되기 때문에 이쪽을 두는 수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이 수는 자, 이쪽을 단수 칩니다. 단수 치면 자, 이렇게 따는 순간에 이쪽에 한 집, 이쪽에 한 집 해서 살게 되죠. 그래서 이 자체로 흑이 살아있는 모양이에요, 이거는. 네. 그나마 둘 수 있는 게, 자, 이렇게 치중 정도가 있는데 여기도 이쪽으로 둬버리면 살게 되죠. 자, 또 다른 수가 뭐가 있을까 싶은데, 자, 이쪽을 느는 수를 볼게요. 자, 이 수는 또 여기를 늘게 됩니다. 이때 이게 또 건너가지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되면 두면 여기를 따서 흑이 또 살게 되고, 수순을 바꿔서 여기를 먼저 두겠다고 한다면, 자, 이 수도 재밌는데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이으면 이렇게 이 석점이 따여서 흑이 또 살게 됩니다. 자, 이 수 또한 이렇게 두는 수가 자, 늘었을 때, 자, 건너가는 수 또한 뭐 막아도 되고, 여기서는 뭐 이쪽 먹여치는 그 수가 있기 때문에 살게 되는 것 같은데, 자, 이때 또 재미있는 수순이 뭐냐면 자, 이때 이쪽을 치중 가는 수가 있어 보여요. 이쪽을 잇게 되고, 자, 이쪽을 잇게 되었을 때, 자, 흑이 만약에 이쪽을 두어준다면 이쪽을 따서 자충으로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흑이 잡히는 형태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두는 수가 있지 않나 싶은데, 자, 이 수는 또 재밌는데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쪽을 또 꽉 이어요. 들어가면, 자, 단수 치고 이을 때 치중 가서 흑이 잡히는 거 아닌가요? 싶은데, 자, 이 수 잘 보세요. 여기에서 땁니다. 단수 치고 이어주는 게 아니에요. 이땐 또 이 7번 자리를 두어서 이 백을 또 환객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흑이 살아갈 수 있는 형태가 돼요. 결과적으로 자, 1번으로 들어오는 수는 자, 다음과 같은 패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네, 이 패가 만들어져서 백이 실패가 됩니다. 깔끔하게 잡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네, 그래서 먼저 치중 가는 것도 그나마 패가 만들어지는데 깔끔하게 잡는 정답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정답이 어디냐면, 자, 가만히 젖혀가는 수가 정답이에요. 자, 이때 그냥 이렇게 느슨하게 이렇게 이쪽을 늘어간다면 가만히 또 찌르는 수가 있습니다. 자, 찔렀을 때 아까 그냥 막으면은 이렇게 흑이 깔끔하게 잡히게 되죠. 그래서 찔렀을 때 이쪽으로 두는 수가 있지 않나 싶은데 이건 아까와 형태가 좀 달라요. 치중 가고 이을 때, 찔러가고 막을 때 또 치중 가면, 여기는 먹여치면 또 흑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흑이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젖혔을 때 그냥 누는 수는 가만히 들어가도 또 치중 가서 잡히는 형태가 되었는데, 자, 좀 헷갈리게 하는 수는 이 수예요. 자, 이 수의 의도는 만약에 이쪽을 끊어가면 난 여기를 잇겠다. 너가 여기를 두면 이거는 촉촉수로 잡히니까 여기서 따야 되는데, 이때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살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하지만 이거는 이쪽으로 끊어주지 않아요. 백이. 끊어주면 사실상 결과적으로 이쪽을 잇지 않고 또 패가 되겠죠. 이렇게. 네, 패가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잡는 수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백은 이쪽을 끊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만히 밀고 들어옵니다. 자, 밀고 들어오는 수, 이때 흑은 어떻게 둘 수가 없어요. 여기가 젖혀 있는 순간에 집을 만들 수 있는 형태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끊는 것도 이 석점이 잡히기 때문에 흑은 무조건 여기 이어야 됩니다. 자, 이때 어떻게 둘 수가 있냐면, 자, 잘 보세요. 이쪽으로 붙여가는 걸 먼저 볼게요. 젖혀준다면 있고 한 집 내면 단수 쳐서, 자, 이러면 그냥 깔끔하게 잡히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붙여가는 수가 있지 않나 싶어요. 자, 이쪽으로 붙여가게 된다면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이쪽으로 이 두 점을 제압하고 이 귀에서 한 집을 만드는데, 내려가는 것도 이쪽으로 막아서 이쪽 공배가 하나 메꾸어져 있지 않아서 자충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때 여기 붙여가면 안 돼요. 붙여가면 안 되는데 이렇게 치중 가는 수가 있어요. 네, 치중 가는 수가 있어요. 이 치중 가는 수를 보자면, 자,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되나 싶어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이쪽을 둡니다. 자, 이쪽으로 궁도를 넓히면 이렇게 젖혀서, 이거는 아까 설명드린 귀곡사 형태예요. 이거는 흑이 잡히는 형태입니다. 이건 흑이 안 되는데 이때 이쪽으로 단수 치면 여기를 들어오고, 자, 이렇게 잡히니까 수순을 바꿔서 여기 먹여쳐서 패를 하자고 하는 수가 있어 보여요. 자, 따내, 자, 이으면 이렇게 먹여쳐서 이건 또 거꾸로 살게 됩니다. 여기 착수 금지로 백이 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패가 되는 형태로 보이는데 이 먹여쳤을 때 또 굉장히 재미있는 묘수가 있습니다. 자, 그 수가 어디냐면 이 수가 있어요. 자, 이쪽 돌을 따게 되면 이어서 흑이 잡히는 형태가 되고요. 이쪽을 잇는 것도 이쪽을 이어서 흑이 잡히는 형태인데 이쪽으로 막는 수는, 자, 잘 보세요. 여기를 따냅니다. 따낼 때 또 따내요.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귀곡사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자, 다시 볼게요. 이쪽을 두게 되면, 자, 이쪽을 단수치고 따낼 때 다시 따내고 이쪽으로 들어올 수가 없죠. 네, 여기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여기 따이는 형태예요. 이쪽으로 들어오는 형태가 되는데 이때도 이어주면 안 된다고 했어요. 제가 이어주면은 패가 되기 때문에 꽉 있습니다. 딸 때 따서 이 자체로 귀곡사로 흑이 잡히게 됩니다.
네, 오늘 수 좀 어려웠죠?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먼저 정수는 젖혀가고요. 이쪽으로 막는 헷갈리는 수를 흑이 응수할 때 찔러가고 이을 때 치중갑니다. 이쪽으로 호구 쳐 들어올 때 이 호구 한 집을 메꿔주고요. 귀곡사를 방지하기 위해서 먼저 먹여칠 때, 자, 이때 이쪽으로 드는 수가 있어요. 자, 막을 때 따내고, 따낼 때 나도 따내고, 이쪽을 둘 때 이어주지 않습니다. 그냥 가만히 이쪽을 이어요. 따낼 때 따내서 귀곡사로 흑을 잡을 수 있는 재미있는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네, 오늘 문제 결과적으로 가장 얌전하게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정답이었고요. 오늘 굉장히 많은 변화도가 있었는데, 자, 오늘 문제, 오늘 영상 기억해 두시면 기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구독을 통해서 앞에 보이시는 새로운 영상을 통해서 기력 향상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